돼지 로사.
노사.
응.
깔끔한.
클라우스 바움가르트 선생님이 쓴 책이야.
아니, 클라운스 맞아?
어. 클라우스. 어, 이거 뭐야?
클라운스 맞아? 돼지 봤다고!
돼지 발자국 꾹꾹꾹 밟았네. 아, 발이 지저분하니까 꾹꾹꾹꾹 발자국이 생겼지.
아, 이걸 요, 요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짝을 딱딱딱 이렇게 했나봐.
어. 그랬나봐. 발을 깨끗하게 닦아야지. 아, 깔끔한 돼지 로사네.
엄마 이거 뭐예요? 이거?
아, 이 사람이, 이 아저씨가 클라우스 바움가르트 선생님이야.
간지벤 선생님?
아니, 클라우스 바움가르트 선생님. 자, 읽어볼까? 로사는 깔끔한 돼지 꼬마예요. 꼬마 돼지예요. 로사는 때때로 자기가 다른 돼지와는 다르다고 생각했어요.
엄마 근데 늑대는 어디 있어요?
글쎄, 지금 돼지들만 있네. 친구들이 신나게 진흙탕에서 놀 때 로사는 예쁘게 차려입고 그네 타는 걸 더 좋아했어요. 랄랄라, 랄랄랄라, 난 로사야. 로사가 혼자 그네에 앉아서 어, 재밌게 놀고 있네. 다른 꼬마 돼지들이 집더미 위에서 쿨쿨 잠잘 때도 로사는 우아하게 발레 연습을 했어요.
응.
랄라, 하나, 둘, 하나, 둘. 현우도 발레 할 수 있어? 오,
하나도 발라도 있고 노나로도 발라.
그렇구나. 꿀꿀 합창대회도 로사가 좋아하는 거랍니다. 로사의 멋진 바이올린 솜씨를 뽐낼 수 있거든요. 야, 로사가 바이올린을 아주 잘 켜는구나.
이거 이겼던 거예요?
음. 친구들이 누가 먼저 버찌씨를 멀리 뱉나 시합할 때도 로사는 차근차근 우표 정리하는 걸 더 좋아했어요. 어? 이건 여기에 차근차근 정리해야지. 아, 로사는 다른 친구들하고 좀 다르게 논다, 그치?
네.
그리고 밥을 먹을 때도 로사는 친구들과 아주 달랐죠. 다른 친구들은 꼭꼭꼭꼭 먹는데 로사는 포크로 콕콕 찍어서 먹는구나. 어, 현미도 이리 와, 책 읽어줄게.
이리 와, 로사. 같이 놀자. 이리 와, 연민아. 같이 책 보자.
나라.
응. 친구들이 진흙 구덩이 속에서 뒹굴며 로사를 불렀어요. 싫어. 로사는 새 옷을 입고 진흙탕 속에서 놀고 싶지 않았어요.
사과? 왜요?
응. 왜냐하면 새 옷을 입었는데 진흙탕에 가서 옷이 더러워지면 속상하잖아. 그래서 여기 안 가고 싶었대. 응. 음.
나.
음. 음. 어. 내일은 로사의 생일이에요.
조기, 조기, 조기 찜나, 조기, 조기 좀, 조기, 조기.
응. 응.
응? 응.
응, 저기에 공 던졌어.
그러니까.
응. 내일은 로사의 생일이에요. 로사는 좀처럼 잠이 오지 않았어요. 내일 친구들이랑 뭐 하며 놀지? 로사는 골똘히 생각했어요. 어디가?
치, 신문, 어디, 아니?
공이 거기에 갔어?
응. 가져볼까? 응.